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에 정말 중요한 주제인 간을 망가뜨리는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우리의 간은 신체에 있어 아주 중요한 장기인데요. 해독, 영양소 저장, 에너지 생산 등 다양한 기능을 담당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먹는 음식들이 간에 얼마나 큰 해를 끼칠 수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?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다룰 음식은 바로 알코올입니다. 지나친 음주는 간염과 간경변, 심지어 간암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알코올이 간에 들어가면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지방간을 유발하는데요. 알코올성 지방간은 간세포의 지방이 축적되어 간 기능을 저하시킵니다. 알코올은 주로 소장에서 흡수되어 간에서 대사되며 이 과정에서 간세포에 손상을 일으키고 알코올성 간질환을 유발합니다. 다음은 고당도 음식과 음료입니다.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음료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당함량이 높은 고당도 음식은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탄산음료, 과자, 디저트가 대표적입니다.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고당도 음료 섭취는 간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. 가공식품도 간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. 패스트푸드나 포장 간식에는 트랜스 지방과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 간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트랜스 지방은 간에서 지방의 축적을 증가시키고 나트륨은 혈압을 상승시켜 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트랜스 지방이 포함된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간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지방 음식입니다. 포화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튀긴 음식, 버터, 치즈와 같은 음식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. 지방이 간에 축적되면 간 기능이 저하되고 결국 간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미국 심장학회 에이에이치에이에 따르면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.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이 필수입니다. 채소, 과일, 통곡물 등은 간에 좋은 음식들입니다. 특히 브로콜리, 시금치, 베리류는 간 해독에 도움을 줍니다. 미국 영양학회 저널 오브 누트리션에 따르면 항산화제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이 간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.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도 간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운동은 간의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며 수면은 간의 해독 과정을 돕습니다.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간 건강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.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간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간 기능 검사를 통해 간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미국 간학회 이에이에스엘디는 정기적인 간 기능 검사가 간 질환의 조기 발견에 필수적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하셨길 바랍니다.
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, 그리고 어떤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하는지 잘 알게 되셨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한 간을 위해 실천하고 있는 방법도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